모든 사람이 평등한 세상, 그것이 진짜 독립이라 조소앙 선생은 말했습니다. 그의 꿈은 단순히 일본에서 해방된 나라가 아니었고, 누구나 가난하다고 무시당하지 않고 배우지 못했다고 차별받지 않는 사회였습니다. 정치든 경제든 교육이든 모든 권리가 균등하게 주어지는 세상. 그것이 바로 그가 외쳤던 삼균주의의 시작이었습니다. 당시 사람들에게는 너무 앞서간 이상처럼 보였지만 그는 결코 그 길에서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진정한 독립은 총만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며 그는 사람이 바뀌고 사람이 존중받아야 한다고 외쳤습니다. 글로, 목소리로, 몸으로 싸우며 사람이 사람답게 살 수 있는 나라를 만들기 위해 평생을 바쳤습니다. 오늘 우리가 누리는 자유와 권리는 누군가가 비웃던 그의 꿈을 끝까지 믿고 지켰던 덕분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의 꿈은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너는 지금 사람이 사람답게 사는 세상을 만들고 있느냐고. 지금 구독하시면 다음 이야기도 함께 하실 수 있어요.